무조건 일반 편입보다 학사 편입이 더 수월하다, 더 좋다 라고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레오멘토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학사 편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학사 편입을 준비할 때 어떠한 장점이 있고 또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는 이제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 제도로 온라인 수업으로 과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학점을 취득해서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이고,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이나 주부분들도 수월하게 병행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도는 일반 대학교와 다르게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로서의 학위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뿐만이 아닌 전적대, 자격증, 독학사 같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활용해서 기간을 단축해서 보다 빠르게 학위를 취득하는 게 가능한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학사 편입이 어떤 거냐면, 이제 4년제 대학교의 학위가 있으면 지원이 가능한 4년제 대학을 3학년으로 입학하는 하나의 입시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편입은 크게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이 있는데 오늘은 학사 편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사 편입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일반 편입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수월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제 전문대학교를 졸업했거나 아니면 일반 4년제 대학교를 2학년까지 수료하신 분들, 또 해외로 유학을 갔다가 다시 국내로 돌아와서 빠르게 편입을 통해서 대학을 진학하고자 하는 분들, 또 요즘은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또 이제 해외에서 국내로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 유학파 분들이 편입을 준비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편입은 영어 시험을 기본적으로 보기 때문에 유학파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 편입에 대한 전형이 좀 수월할 수 있겠죠. 학사 편입에 비해서 일반 편입의 지원 조건이 더 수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빠르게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이 일반 편입을 많이 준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편입에 비해서 학사 편입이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좀 더 수월한 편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이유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반 편입에 비해서는 학사 편입이 좀 더 경쟁자들의 레벨이 수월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학파분들도 있고 커트라인 자체가 일반 편입이 좀 더 높은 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에 대한 습관이 기본적으로 좀 잡혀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 기본 베이스가 되시는 분들이 좀 더 일반 편입을 많이 준비하기 때문에 학사 편입이 일반 편입에 비해서는 경쟁자의 레벨이 좀 더 수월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학사 편입을 준비하게 되면 일반 편입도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같은 학교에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전형을 동시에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학교에 따라서 그리고 전공에 따라서 통계율을 보면 학사 편입보다 오히려 일반 편입이 좀 더 수월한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선택지가 다양해진다는 점도 이 학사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학사 편입의 단점인데요. 학사 편입은 아무래도 4년제 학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지원 자격을 갖추는 기간이 일반 편입에 비해서는 더 걸린다라는 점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일반 편입은 보통 고졸 기준으로 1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고 학사 편입은 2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서 공부를 잘하는 분들이 일반 편입 쪽에 몰리는 이유가 이 지원 자격을 갖추는 기간이 학사 편입이 좀 더 걸리다 보니까 그분들은 이제 영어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빠른 길을 선택하는 거고요. 때문에 학사 편입의 단점 첫 번째는 지원 자격을 갖추는 기간이 좀 더 걸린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TO 자체만 봤을 때에는 일반 편입에 비해서 학사 편입이 더 적습니다. 사실 통계상 나타나는 경쟁률만 보고 일반 편입이 학사 편입보다 더 높은 경쟁률을 나타난다고 해서 꼭 학사 편입이 더 일반 편입에 비해서 수월한 건 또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일반 편입은 굳이 학점은행제 과정을 지원 자격이 갖춰져 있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일반 편입을 지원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때문에 이제 허수가 존재한다라는 점이 있겠죠. 이 부분은 학교 그리고 전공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TO 자체는 일반 편입이 학사 편입보다 좀 더 많다라는 점이 이제 학사 편입의 두 번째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편입이라는 전형은 무조건 일반 편입보다 학사 편입이 더 수월하다, 더 좋다 라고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이 학습자의 상황이나 목표하는 대학 그리고 전공에 따라서 어떤 전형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또 대학을 다녔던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전적대의 성적증명서를 또 가져와서 학사 설계가 이루어지기도 하고 거기에 따라 또 준비하는 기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한 가지, 편입을 준비할 때 일반 편입을 준비하냐 또 학사 편입을 준비하냐 이 부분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편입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야 된다. 이 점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학점은행제 과정을 통해서 편입을 준비하고자 하는 분들은 내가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충분히 편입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지, 만약 모든 과정을 혼자서 준비한다라고 하면 내가 학점은행 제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파악을 하고 있는지, 전문 담당 멘토와 함께 편입 과정을 준비를 하겠다라고 하면 이 멘토가 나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잘 검토하고 체크해서 편입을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점이 있거나 편입을 준비하는 과정에 대한 학습 설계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왼쪽 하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주시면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빠TV의 레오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